벤츠 이번 달에 입항된 재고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미 계약하신 분들도 더 좋은 할인 조건으로 갈아타신 분들도 많은데요. 제대로 알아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재고 리스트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벤츠 구매하려고 검색해보면 온라인에선 천만 원 할인이라는데 막상 매장 가보면 할인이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편차가 심한 이유는 벤츠는 지점마다 재고가 다르고 할인 조건도 제각각이라 그렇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전시장은 자기 매장 재고만 보여주니까 다른 곳에서 할인이 더 좋게 나와도 고객이 직접 알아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에이전시가 필요한 겁니다. 저희는 모든 벤츠 지점의 할인 정보와 재고를 한 번에 비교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 구조예요. 쉽게 말해 신차업계 쿠팡 같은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계약하시면 가장 할인 큰 시점에 맞춰 출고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눌러서 문의만 주세요. 바로 최적 조건 안내해드릴게요. 벤츠 공식 조건부터 안내드리며 추가 할인은 견적 드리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벤츠 칠월 프로모션 혜택 이번 달 어떤 조건으로 구매할 수 있는지 핵심만 정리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칠월에도 놓치면 아쉬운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바로 재구매 할인, 금융 혜택, 그리고 마지막 이십오 년식 물량입니다. 이번 달부터 새로 적용된 재구매 프로모션 꼭 확인하세요. 최근 삼 개월 이내 벤츠 차량을 보유했던 이력이 있으신 분이라면 차종에 따라 일 퍼센트에서 최대 삼 퍼센트까지 추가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차든 중고차든 리스든 렌트든 벤츠 차량만 보유 이력이 있다면 모두 적용됩니다. 또 하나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하시면 평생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나 무이자 또는 저금리 금융 프로그램도 함께 제공됩니다. 그럼 이제 칠월 할인 차종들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S클래스입니다. 에스 삼오공디는 재고가 거의 없지만 할인 조건이 좋고 에스 사오공, 에스 오백, 에스 오팔공은 재고가 넉넉해서 조건 조율이 가능합니다. 무이자 또는 저금리도 적용됩니다. 다음은 지엘씨 삼백 시리즈입니다. 아방가르드부터 쿠페 에이엠지 라인까지 전 모델 재고 여유 있고 여전히 좋은 조건 유지하고 있습니다. E클래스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이백 아방가르드는 유월에 비해 조건이 감소했지만 이삼백, 이삼오공이는 조건 유지 중이며 케어 서비스까지 포함해 충분히 매력적인 조합 가능합니다. 이이백도 재고가 계속 더 쌓이면 할인은 더 풀릴 수 있습니다. 지엘이 사오공과 지엘이 사오공 쿠페는 금융 이용 시 저금리 프로그램이 더 강화됐습니다. 현금 구매보다 오히려 금융 조건이 유리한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A클래스 에이이십 해치백과 세단 모두 유월과 동일한 조건 유지 중이며 세단은 재고가 극소량 남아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이십오 년식은 마지막 물량, 다음 달부터는 이십육 년식으로 넘어가며 할인이 사라질 수 있으니 이십오 년 최대 할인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재구매 할인 혜택은 지금이 아니면 받을 수 없는 기회고요. 셋째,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 저금리, 무이자, 평생 엔진오일 혜택까지 가능합니다. 수입차는 딜러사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가맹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딜러사마다 할인이 좋은 차종이 다릅니다. A라는 차종으로 했을 때 가장 저렴한 곳과 B라는 차종으로 했을 때 가장 저렴한 곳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딜러사마다 가지고 있는 재고가 다르고 할인이나 프로모션이 전부 다르기 때문입니다. 현금, 할부, 렌트, 리스에 따라서도 딜러사별로 혜택이 다릅니다. 수입차를 많이 구매해보신 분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지만 그래도 직접 모든 딜러사에 문의해보시는 것과 에이전시를 통해서 문의하는 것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제외된 업체들은 할인이나 조건이 보다 유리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딜러들이 할인을 조금이라도 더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 같은 에이전시 업체는 캐피탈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업체입니다. 캐피탈로 출고되는 수많은 차량들이 전부 에이전시를 통해서 출고되기 때문에 딜러분들은 저희 같은 에이전시와 거래하면 판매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박람회식으로 할인을 해주시는 딜러분들이 많다 보니 고객님께서 따로 알아보시는 것보다 좋은 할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에이전시는 쿠팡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금으로 구매하신 분들도 저희한테 할인을 물어보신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저희한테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 그냥 쿠팡처럼 비교해보시고 최종적으로 할인과 견적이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현금, 할부, 렌트, 리스 상관없으니 동일하게 문의주시면 됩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한 영상들이 많은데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할인은 공식 할인과 지점 할인, 딜러 개인의 할인 세 가지 할인을 종합하여 나오게 되는데요. 지점 할인과 딜러 할인은 매번 달라지는데 유튜브에 공개된 할인은 예외적으로 크게 할인 올랐을 때의 금액만 이야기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딜러사마다 가지고 있는 재고에 따라 추가 할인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실시간적으로 변동되는 경우가 많고 저희는 이런 부분을 완벽히 확인한 후 견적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동호회 카페글만 보아도 온라인상에서 오픈된 할인 금액이 얼마나 변동폭이 크고 과장된 게 많은지 알 수 있습니다. 굳이 그런 할인 금액이 오픈된 곳이 아니더라도 제대로 비교해서 견적을 준다면 충분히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시니 너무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들은 특히나 직접 판매를 하는 업체가 아니라 광고업체에서 운영하는 채널들이 많습니다. 저희는 직접 영업을 하고 상담부터 출고까지 직접 해드리고 있습니다. 광고비만 받고 운영되면서 비싼 리베이트를 받아 비싼 견적을 드리는 그런 업체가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수입차 구매할 때 할부, 렌트, 리스처럼 캐피탈을 써야 하는 상황이라면 할인 높게 준다고 속여서 비싼 금리에 캐피탈로 유도하는 딜러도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공식 캐피탈 외에 타사 캐피탈까지 모두 견적을 드릴 수 있으니 안심하고 비교해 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